구속영장 청구 기각 성공사례. 1. 사안의 개요. 의뢰인은 인터넷에서 상당히 할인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물품을 매수하기 위하여 2천만 원 상당의 계약금을 송금하였습니다. 그러나 거래 상대방은 물건을 보내주지 않았고 이에 화가 난 의뢰인은 자신의 지인을 시켜 2억 원가량의 물건을 매수할 테니 온라인상 거래는 어렵고 직접 실물을 보고 싶다는 취지로 접촉을 하자 이에 상대방이 응했고 거래 장소에서 상대방을 붙잡고 편취한 돈을 요구했습니다. 상대방은 돈을 다 써버려서 없다는 식으로 돈을 줄 수 없다며 버텼는데 그러는 동안 상대방의 형이 이를 신고하여 사건이 된 사안이었습니다. 검사는 의뢰인의 범죄 혐의가 상당하며 증거인멸이나 피해자 등에 대하여 위해를 가할 우려가 있고 도망갈 염려가 있다는 취지로 구속영장을 청구하였습니다. 2. 장헌법률사무소의 대응. 이 사건은 영장실질심사를 4시간 앞둔 상황에서 의뢰인이 사무실을 찾아온 매우 급박한 사건이었습니다. 장헌법률사무소에서는 의뢰인과 상담을 하면서 변호인의 견서를 작성하는 방식으로 사건 파악과 영장실질에 대비를 하는 동시에 피해자와 일부라도 합의를 받기 위하여 절차를 진행하여 합의를 받은 뒤 4시간 뒤에 법정에 출석하여 의뢰인이 혐의 사실을 대체로 인정하는 점, 증거인멸의 염려가 없는 점, 피해자 등에 대한 위해의 우려가 없는 점, 도망갈 염려가 없는 점들을 적극적으로 법원에 설명하며 의뢰인에게는 구속사유가 없음을 주장하였고 피해자와 합의가 이루어진 점, 수사 및 재판에 성실히 임할 것임을 강조하였습니다. 이에 재판부는 저희의 주장을 받아들여 구속영장 청구를 기각하였고 의뢰인은 불구속 상태에서 공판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구속영장이 청구된 경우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처럼 영장실질심사를 앞둔 피고인의 경우 어떠한 경우에도 최선을 다하는 장헌 법률사무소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